자, 그래서 이제 왼손목이 회전과 함께 버티컬, 여기가 턴이고 여기 스퀘어가 찾아온 게 버티컬이죠. 그럼 버티컬 위치에서 벗어나면 그때부터는 얘가 계속 롤이 되는 게 아니고 그때부터는 뭐냐면 턴에서 버티컬로 찾아왔어요. 그 다음부터 얘가 계속 돌아가는 게 아니고 그때부터는 왼쪽이 계속 pull이 되는 거죠. 이 움직임에 의해서 클럽이고 왼팔은 진행을 해주겠죠. 그러면 그 나중에 또 이제 반대쪽 라인을 지키려면 이 왼팔뚝이 어떻게 움직여야 되냐면, 자, 여기서 스퀘어가 되고 그 다음에 오른쪽이 푸시가 되고 왼쪽이 pull이 되고 라인을 이렇게 지키기 위해서는 왼팔뚝이 이게 시계 반대 방향으로 몸이 틀어지는 시계 반대 방향으로 얘도 같이 회전을 해줘야 되거든요. 이거를 이제 swivel이라고 표현을 해요. 근데 이거를 오해하는 게 뭐냐면 여기서 롤이라고 하니까 얘가 이렇게 지면을 보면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우리가 해보면 간단해요. 자, 우리가 백스윙 때 몸의 움직임은 어느 방향으로 움직일까요? 오른쪽 뒤쪽으로 이렇게 빠지면 결국 회전적인 관점에서 볼 때는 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움직이겠죠? 임팩트 이후에 피니시로 넘어갈 때는 시계 반대 방향이에요. 그러면 몸이 시계 반대 방향으로 움직이면 양팔이, 얘는 수동적이니까 몸이 시계 반대 방향으로 움직이면 얘도 한 템포 늦게 시계 반대 방향으로 움직여야 되겠죠. 그러면 우리가 이 왼팔을, 왼팔을 시계 반대 방향으로 이 팔뚝을 회전을 시키면 팔꿈치가 어떻게 될까요? 얘가 팔꿈치가 내가 이렇게 접으려고 안 해도 자연스럽게 시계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회전을 하면 팔꿈치가 접히죠. 오른팔을 백스윙 방향인 시계 방향으로 얘도 접히고, 그럼 우리가 백스윙 때 필요한 파워는 라인을 지키기 위해서 오른쪽이 빠져주는 대로 오른팔이 얘를 따라서 이렇게 같은 방향으로 움직여주면 팔꿈치가 접힐 수도 있다는 거죠. 그러면 이렇게 시계 방향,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았던 왼팔이 여기서 반대 방향인 백스윙 방향, 시계 방향으로 회전을 하면 이 접혔던 팔꿈치가 펴지, 펴질 수밖에 없죠. 그럼 백스윙인 거고, 반대로 접혔던 이 시계 방향으로 접혔던 오른팔이 시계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몸의 움직임에 맞춰서 따라 돌면, 그럼 양쪽 팔꿈치는 어떻게 돼 있어야 될까요? 스윙하는 동안 항상 한쪽이 굽혀 있으면 한쪽은 펴져 있어야 돼. 근데 유일하게 펴지는 데가 어디냐면 임팩트까지도 어떻게 보면은 살짝 오른쪽 팔꿈치가 접혀 있는 상태가 돼야 되겠죠. 그리고 임팩트 이후에 팔로스루 헤드가 손보다 밑에 있는 상태까지, 요 상태에서만 양팔이 펴져 있고, 그 다음부터 바닥의 라인을 지키려면 왼쪽 팔이 시계, 방, 시계 반대 방향으로 회전하면서 팔꿈치가 접혀야 되거든요. 근데 이거에 대한 또 아마추어 분들의 오해? 왼팔을 계속 펴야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죠. 그것도 어떻게 보면 별로 안 좋은 걸 수도 있다는 거죠. 그러면 골프에 필요한 파워도 내가 왼팔을 팔로스루 이후에 계속 피려고 하는 그 생각이 어떻게 보면은 속도를, 골프 스윙에 필요한 파워에 대한 속도를 더 저하시키는 역할도 할 수 있다는 게, 속도라는 게 여기서 떨어져서 놔서 얘가 더 많이 움직이잖아요. 이렇게 더 많이 올라가야지 어떻게 보면 이동거리가 많은 거죠. 근데 그 역할을 뭐가 해주냐면 임팩트 턴에서 버티컬 위치로 가고 swivel 동작에 의해서 팔이 회전을 하면서 그냥 내버려 두면 클럽 헤드가 많이 움직여지잖아요. 근데 이거를 내가 왼팔을 계속 펴야 된다는 생각을 갖고 그러면 클럽 헤드가 왼팔을 내, 제가 인위적으로 계속 필 때는 여기밖에 없지만 자연스럽게 swivel을 하게 내버려 두면 훨씬 더 많이 이동을 했죠. 그럼 과연 골프에 필요한 파워는 어느 게 더 크냐는 거죠. 그리고 그것도 생각해 보셔야 돼요. 왼팔이 펴져야 되는 데까지는 어디에서 펴져야 되냐는 거지. 어디까지일까요? 사실상 우리가 필요한 왼팔이 펴져야 되는 구간은 골프 스윙에서 임팩트 때 스윙 아크의 길을 가장 길게 쓰기 위해서 펴져야 된다고 하는 거지 계속 피는 건 아니겠죠. 그 부분도 제일 많이 오해를 하죠. 그래서 특히 여자분들, 여자 사모님들은 이 연습 많이 하거든요. 왼팔을 <laughs> 피하고 몸 푼다고 이런 연습 많이 하시잖아요. 이건 오히려 클럽을 헤드를 못 가게 잡는 거죠. 여기서 아, 팔꿈치가 접히게끔만 허용하면 훨씬 더 많이 갈 수 있죠. 근데 치킨윙을 많이 하시잖아요. 치킨윙은 왜 나올까요? 왼팔, 왼팔의 치킨윙. 근데 이거를 또 이제 우리가 swivel을 하고 생각을 한번 해보시면 팔꿈치가 접혀야 되는 건 맞아요. 근데 아까 우리가 알아본 것처럼 턴에서 롤로 가면서 오른쪽이 공에 가까워지고 왼쪽이 멀어지는 푸시 움직임에서 왼팔이 몸에 움직이는 시계 반대 방향으로 따라서 회전을 하면 적정한 시점에서 팔꿈치가 이렇게 접힐 수가 있는데, 대부분 아마추어의 치킨윙은 뭐냐면 여기서 왼팔의 회전에 대한 이미지가 거의 없다는 거죠. 그냥 이렇게 들어놓고 직선으로 얘를 이렇게 피려고 하니까 왼팔로 하면 이렇게 잘 펴질 수 있잖아요. 근데 오른팔이 여기 결합이 되면 팔꿈치가 접힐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 얘기는 뭐냐면 다운스윙에서 피니쉬로 넘어가는 반대쪽 회전, 내 그 생각이 별로 없었다는 거죠. 이것만 해보면 되죠. 음. 음.